인간관계가 좋아질 수 있는 비방 뭐 이런 게 있어요 혹시?
예, 있어요.
어떻게 해야 돼요?
<laughs>
거기서 <laughs> 또 뭐가 나와? <laughs>
이나는 이제 옛날 10원짜리가 없어서 요새 10원짜리를 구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잔약가 같아갖고 좀 안 좋아. 남녀관계, 가족 그래갖고 인간관계 좋아지는 방법이에요, 이거는. 근데 요거 10원짜리하고 요 A4 용지 보이시죠? 여기다가 이름하고 생일하고 또 쓰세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적으세요. 요거를 여기 10원짜리 이렇게 싸세요. 이렇게. 요거를 이렇게 접어서 10원짜리 꼭 안 세게 이렇게 싸셔서 요렇게 싸셨죠? 인간관계 좋게 해주세요. 그래서 신발장에다 이렇게 넣어놓으세요. 그러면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. 좋아지고 내가 악연을 진짜 좋게 할 수가 있어요. 인간 때문에 너무 힘들다. 너무 고통받고 너무 힘들다. 결국 가족 간에 자식이 말 안 듣는다. 신랑이 말 안 듣는다. 그러면 이 방법을 좀 해보세요. 그러면 좋아집니다. <laughs>